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 오전 다섯 시 삼십삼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우리 이더리움 현재 움직임 어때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 잠깐 보시면은 밑으로 내려와서 날짜부터 확인하세요. 칠월 이십육일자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고요. 뭐라고 했습니까? 어, 그대로 박스 쳐라. 영상 앞으로 좀만 더 당겨 보시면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래 꼬리가 달려도 되고 윗꼬리가 달려도 된다. 자막 보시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윗꼬리가 달려도 됩니다. 대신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만 이 안에서 놀아라. 그대로 언급했죠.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이 가격 돌파만 나와주면은 여러분들 살짝 비중 담가도 돼요. 이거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도와드려 볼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채널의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이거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셔야 되고요. 댓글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외쳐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한 번씩 꼭 참여 부탁드리겠고, 자, 제 서브 채널 알트 거래소 채널로 넘어오시면 제가 이 채널 안에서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황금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우리 알트코인들 위주로 기준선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냥 딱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이 필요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구독 버튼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가 좀 넘어가는 시간이다 보니까 여덟 시 십오 분에 음 제가 영상 새롭게 올려놨어요. 여러분들 기준선 몇 개 좀 변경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 종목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이더 이제 이어서 바로 보시면은 일단 뉴스를 제가 좀 찾아봤는데 어, 뉴스적인 부분에서는 딱히 우리가 볼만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대신에 속보에서는 이거 왜 회복을 보여주고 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고 저 또한 궁금했고, 봤더니 최근 이더리움의 뚜렷한 회복세는 미국 현물 이티에프들로 유입된 대규모 자금이 주요했다. 이더 시세를 추종하는 아홉 개의 현물 이티에프에 이번 주 십팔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순유입이 됐다라고 이렇게 속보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 조금 단기적으로 어떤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올라가는 척 밑으로 한 번 더 빠질 수 있거든요. 괜찮아요. 앞에서 제가 영상 보여드렸다시피 이 안에서만 가격적으로 놀아놔주면 됩니다. 위아래로 꼬리가 달려도 돼요. 그래서 차트를 조금만 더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면은, 자, 요렇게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에서 지금 이전의 최고 종가 자리까지 가격을 이미 한번 돌파를 시도했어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오백십삼만 원대거든요. 오백십삼만 원 라인, 요 자리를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 해준다 그러면은 얘는 그대로 상승 랠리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비중을 일부 정리 들어가신 분들이라면은 여기서는요, 고점의 영역이다 보니까 비중 세게 실어서는 안 돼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비중 실어 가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돌파 시 매수, 혹시라도 매수 들어갔는데 이 자리 이탈하잖아요.
바로바로 손절이 나와줘야 돼요. 요거는 원칙입니다. 원칙 지켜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는 박스를 한 번 더 칠 가능성이 있는데 만에 하나 이 박스 하단 자리에서 지켜주지 못하고 그대로 흘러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미 여기서 매수 들어갔는데 얘는 어차피 장기적인 종목이잖아. 그대로 홀딩으로 끌고 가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리스크 감당 안 됩니다. 멘탈적으로도 무너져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부 손실은 발생할 수 있겠지만 혹시라도 깨고 내려간다? 지켜보자. 밑에서 한 번 더 받쳐주면은 아, 얘는 박스 확정이구나, 이렇게 보고 밑에서 잡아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그대로 상승 랠리 이어나간다라고 한다면은 돌파 나온 시점에서 비중 오에서 십 퍼센트, 그러면 돌파 이후에 한 번 더 가격 내려와요. 이게 바로 retest거든요. 한 번 더 확인하겠다. 확인하는 구간에서 요 자리 지켜주고 돌아 나가는 시점에서는 비중 이십 퍼센트 과감하게 들어가도 됩니다. 왜? 어차피 또 들어갔다가 혹시라도 빠지면은 그때 다시 손절 때리면 되거든. 이게 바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기준선 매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트 거래소 채널에서 딱 이거 매매 시켜드리고 있어요. 기준선 딱 잡아드리고 돌파 시 매수, 이탈 손절, 재돌파 재매수. 이 매매 원칙을 여기서도 딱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누가 봐도 신고가라고 했어요. 누가 봐도. 근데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중을 처음부터 한 백 퍼센트 실어서 가겠다? 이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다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중 잡아드리는 유튜버 없어요. 진짜 찾아보세요. 그냥 장기적으로 보면은 얘 크게 갑니다, 이런 소리만 하죠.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그냥 들어가세요 라고만 해요. 근데 저는요, 여러분들의 계좌 소중하니까 비중 정확히 오에서 십 퍼센트만 딱 잡으세요. 밑에서 끌고 가시는 분들은 추격 매수한다 식으로 비중 오 퍼센트만 잡으시고 신규로 진입한다 맥시멈 십 퍼센트입니다. 들어갔다 이탈하면 손절, 재돌파하면은 다시 한 번 더 비중 맥시멈 십 퍼센트, 그리고 돌파 이후에 retest 안착 나왔을 때 여기서 비중 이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팍팍 실어서 가는 거예요. 그대로 날아갈 수 있거든. 그게 아니라면 비중 팍팍 실었는데 다시 한 번 더 이탈 나온다? 손절 나가면 돼요. 그래봐야 우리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딱 이대로만 끌고 가세요. 이것보다는 더 이상의 최상의 시나리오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딱 이대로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 가격 확인하는 동안에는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해서 그동안 여러분들 시드를 좀 불려 놓으세요. 시드 불려 놓은 다음에 비중 실어갈 때 이더 팍 묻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제가 검색기를 사비를 들여서 하나 만들었어요. 거기다가 에이아이까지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저의 매매 기법을 학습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제가 아침에 딱 이거를 클릭하는 순간 검색기가 업비트 내에 있는 원화마켓 모든 종목들을 스캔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분 만에 너버스 잡아냈죠. 현재가 칠 점 일사이 원, 그리고 백 개의 조건식을 넣어놨는데 그 중에 구십일 개나 조건 만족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여기서부터 이제 차트 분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차트 분석을 해봤더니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구십육 점 삼 퍼센트나 되더라. 이거 텔레그램 방으로 내용 정리해서 전송 완료했다. 시간 보세요. 여덟 시 사십칠 분. 그쵸? 동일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하셔가지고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칠 점 일사이 원 밑에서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매도 전략 오 퍼센트 이상부터는 자율 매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오 퍼센트 예상 구간에 그냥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면 전반적으로 에이아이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팔린다 보시면 되세요. 나는 시간적 여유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 퍼센트에서 절반, 뭐 십 퍼센트에서 절반, 십오 퍼센트에서 절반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끌고 가다가 어느 순간 고점 영역에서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그 영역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고점에서 그냥 깔끔하게 던지고 나오면 돼요. 굉장히 심플하죠. 그래서 초보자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는데, 일단은 이전 종가 대비 고점까지 삼십팔 퍼센트까지 상승 나와주면서 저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는 거 대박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에이아이 기반으로 움직이는 우리 정보 공유방은요, 하루 오 퍼센트 수익은 무조건 챙겨간다 보시면 됩니다. 삼십 일 동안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매매하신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최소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시드 불려 나가는 거예요. 대박이 아니에요? 대박이죠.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십만 원만 들고 오셔도요, 한 달 뒤에 이십오만 원, 나는 백만 원 투자하는데요 이백오십만 원, 나는 천만 원입니다. 이천오백만 원 되는 거예요. 빨리 입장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정보방 어떻게 입장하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코인매니저 무료 서포트 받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코인매니저 에이아이 오전 단타 종목 추천받기 오에서 이십 퍼센트 체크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오신 다음에 입장 링크 받아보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이 땡땡땡땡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동 링크 하나가 발송이 되거든요. 그 링크 타고 입장해서 매일 아침마다 우리 에이아이랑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좀 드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 월러스가 좀 좋아 보입니다. 자, 기준선 요거 좀 잡아 드려 볼게요. 육백오십팔 점 삼 원. 우리 알트거래소 채널 안에서 똑같은 종목 사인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위치에서 너무 막 급등이 나왔다 그러면은 매수 금지. 지금 기준선 대비 현재 가격이 한 이 퍼센트대거든요. 한 일 점 구칠 퍼센트. 딱 요맘때 여러분들이 딱 잡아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고, 혹시라도 육백오십팔 점 삼 원짜리 이탈한다? 바로바로 손절. 그래봐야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 나는 거예요. 딱 요렇게만 이 매매 원칙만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혹시라도 수익 나신 분들 계시다면은 댓글에 수익 자랑 좀 해주시고 요렇게 딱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